필수 요건이에요. 특히 심리상담. 자, 이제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 있었죠. 이제 기법 하나 배웠는데요. 아까 그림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자, 우리가 진단합니까? 내담자가 자기를 표현합니까?
내담자가 자기를 표현
내담자가 자기를 표현하는 거를 우리가 수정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까요?
하지 않죠. 근데 아이들이 궁금해서 물을 때는 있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우리 뭐라고 얘기할까요? 지금 떠오르는 생각대로 하면 되고 너무 어렵게 할 생각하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 라고 격려해 주는 거는 필요하다라는 거죠. 제가 가끔은 상담자 개입을 최소화하자라니까 최소화와 방치, 방임을 구분 못하는 상담사들이 꽤 많아요. 자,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야 돼요? 상담하고 supervision 받고 계속 이런 supervision 과정들이 있어야 되죠. 지금까지는 심리치료, 특히 미술, 음악, 놀이, 여러 가지 과정들이 주로 학회나 협회에서 교육시간 일정하게 하고 교육시간이 너무 적었거나 많았거나 여러 가지 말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면서 석사, 박사 과정 중심으로 되어 있던 이런 이론 중심이 이제 학부가 저희 대학에 2005년에 최초로 미술치료가 설립되면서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4년제가 설립되면서 이제 저희 대학 같은 경우에는 미술치료로는 전 세계에서 최초로 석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학부와 석사를 운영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들은 지식 전달은 동영상으로 됩니다. 하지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교류를 해야 되는 심리 상담은 만나야 되죠. 그래서 저희가 2005년도에는 일주일에 몇 번을 만난지 아세요? 일주일에 6일을 만났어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를 다 만났어요. 때로는 주일날 예배 마치고도 만났어요. 교회 빌려가지고. 교회 예배 끝나면 비어 있잖아요. 목사님들께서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산발적으로 가던 많은 과정들을 이제 자원봉사 형태로 유지가 되다가 이제 최근에는요, 인턴 과정을 드디어 시작을 했죠. 제가 몇 년 전부터 정식으로 학교, 그죠? 그 다음에 병원, 그리고 이런 대안학교, 그리고 보호관찰소, 전문상담센터. 지금 제가 언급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현재 인턴을 파견하고 있는 기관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은 매주 하루 가서 봉사와 수련을 같이 하시고 한 달에 한 번 슈퍼비전 받으시죠? 매주는 뭐 하십니까? 보고서 작성해서 내시죠? 자, 한 모든 과정은 현장에 가서 미술치료사로서 활용될까요? 버려질까요?
활용됩니다.
하나도 버려지지 않는 살아있는 지식이라는 거죠. 자, 사이버대학 학생인데 그런 이야기예요. 저희 가족들이 묻는데요. 너 분명히 사이버대학 간 거 맞냐? 맞다. 근데 토요일날 워크숍을 왜 가니?
그리고 평일날 저녁에 워크숍을 왜 가니? 평일 낮에 학교는 왜 가니? 라는 질문을 많이 하죠. 뭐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미술치료는, 그죠? 동영상으로만 배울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사이버 대학도 어떤 공부를 한다고요? Blended learning이라고 하죠. 온오프라인을 같이 해요. 그죠? 자, 우리 사이버 대학의 최고의 자랑이 뭔가 하면요. 지역 전문가를 그 지역에서 양성한다라는 거예요. 자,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죠? 배우려고 지금 몸은 대구에 와 있지만 우리는 어디 어디 살죠? 강원도 원주에도 살고 강원도 평창에도 살고 제주도에도 살고, 그죠? 전국에서 모인 우리들이죠. 서울 경기 지역에서도 왔고, 자, 저희가 지금 5월 8일에도 동국대학에서 9시에서 12시까지 워크숍을 합니다. 오늘 한 것만 쏙 빼고 못 배운 것만 할 겁니다. 그래서 1차, 2차를 다 참여한다고 지금 서울에서 카풀을 해서 몇 대가 내려왔죠. 왜냐하면 오늘 배운 거는 동영상으로는 다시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몸으로 느끼는 거는 서울에서는 좀 다르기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이 응급재난 상황에 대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는 아까 교수님 너무 요약 잘해주셨죠. 이건 동영상에 맡기고, 예, 동국대학에서는 안 할 거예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안 하고 3시간 동안 서로 나누고 호흡하는 거 할 거예요. 자, 제가 아트스토리 프로그램은 뭐라 그랬습니까? 미술치료 예방 프로그램인데, 자, 예방이라고 하는 거는 병이 없는 거에서 끝이 나도 될까요? 삶에 대한 만족도 있어야 될까요? 삶에 대한 만족도 있어야 됩니다. 아까 김대현 교수님 마치시면서 가실 때 어떻게 얘기했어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특성, 그런 상황에서 대처하는 거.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연계가 되기 위해서는 무슨 건강이 필요하다고요? 몸과 마음의 건강이 필요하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심리학자들이 연구한 몸과 마음이 건강하려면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 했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아까 메이크업 아트스토리 하면서 뭐 했어요? 내가 행복해지는데 필요한 게 뭔가를 먼저 찾으셨죠. 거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들어주셨어요. 맞습니까?
네.
오전에 상대방의 장점 하나 찾는 거 했습니까? 여기 머리에서 어깨까지. 그죠? 하나 찾았죠. 자, 그게 뭐라 그랬어요? 바로 보기라 그랬죠. 보기 할 때 눈을 맞추셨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를 했습니까? 와서 눈 맞추기 10초 시간을 가졌죠. 그때 저희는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빼먹었어요. 시작할 때 그 사람에게 아는 척 해주는 거예요. 처음에 딱 앉으면 뭐부터 하셨어야 됐어요?
인사.
인사부터 했어야 됐어요. 눈인사. 조건은 대화를 나누지 않는다라는 거지 인사를 하지 않기가 아니었어요. 자, 맞습니까? 틀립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대화를 하지 말자고 했더니 제일 맨 처음 생략한 게 뭐였습니까? 인사하기를 생략하시더라고요.
자, 인사를 하셨어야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담으려고 노력하셨어야 돼요. 상대방을 보고 느끼고 또 내가 전할 마음이 있었으면 눈으로 전해야 되는데 멍하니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쁜 줄은 압니다만 그렇게 폭 빠지시면, 그죠? 근데 이게 상담 장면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머리가 하얘지는 그 첫 만남. 이제 좀 느끼시겠어요? 대화를 빼놓으니까 내담자가 느껴지나요? 이게 공감 훈련이에요. 자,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배우는 거지 잘 아는데도 배우는 건 아니에요. 아까 오전 시간에 제가 못 느낀 거는 못 느꼈다, 느낀 건 느꼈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죠. 물론 가짜로 얘기하고 여러분에게 힘을 줄 수도 있었어요. 여러분 눈 맞추기 너무 잘하셨어요. 표정 좋고. 저는 그런 거짓말 못해요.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는 분명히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저를 보는 눈빛은 오전보다는 훨씬 더 친해져 있어요. 3명 빼고 3명은 지금 잠에 절어 있어요. <laughs> 네, 솔직하다 그랬죠. 그녀의 눈을 딱 마주하는 순간 저도 졸렸어요. 졸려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이러면 우리가 막 웃으면 무슨 일인가 하고 또 가끔 깨는 수도 있어요. 그죠? 예. 나는 그녀 보고 얘기했는데 나 졸았는 거 아닌데 라고 그 사람 보고 얘기하는 혹자가 걱정을 하죠. 그죠? 꼭 내가 얘기했던 그녀는 자기를 대상으로 한 줄 모르고 꼭 자기는 아닌데 혹시 내가 아까 잠깐 눈 감았을 때 교수님이 날 보고 오해하는 건 아닐까 굉장히 억울해지죠. 자, 우리가 할 때 가장 용서하기 어려운 상대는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이 나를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고 나 자신이 나를 돌보지 못했고 그래서 내가 지금 행복한 것들을 나누지 못한다라는 거, 나 자신을 용서 못하는 게 가장 우리 행복을 가로막는 하나라 그래요. 용서가 안 되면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화가 나죠? 나한테 나는 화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고 그걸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부류를 두자라고 부릅니다. 예, 부모님이시죠. 부모가 되면은요, 자녀에게 잘 가르치고 싶은 것보다 내가 부족해서 속상할 때 오히려 더 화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는 그랬어요. 자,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기 자신한테 화가 나야 되는데 자기 자신을 용서 못해서 누구에게 화를 내고 학대를 했나요? 너무너무 소중한 내 분신 같은, 내 분신이라고 착각을 하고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해주지 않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죠? 교육이라는 핑계를 대고 아이들에게 화를 내고 학대를 했죠. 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 내가 행복해야 되는데요. 내가 행복하기 위한 객관적인 조건은 신체적 건강과 마음의 건강이에요. 근데 마음이 건강하려면 가장 필요한 게 용서라고 하더라고요.
용서가 진정으로 되면 감사가 된대요. 자, 우리 오전에 뭐에 대해서 감사해봤어요? 볼 수 있다는 것과 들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죠. 진짜 내가 보고 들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해 본 적 있냐라고 손 들었을 때 앉아있는 사람의 80%는 손을 들었었단 말이에요. 자, 그게 진심인 줄을 저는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표정은 지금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은 이 표정을 행복하게 하는 소중한 자원이 있죠. 옆에 사람 힐끗 쳐다보세요. <laughs> 갑자기 급 행복해지죠. 교수님을 쳐다볼 때는 행복해지지 않았는데 옆에를 힐끗 쳐다봤는데 행복해진다라는 것은 이게 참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저를 너무 가족처럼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족에게 소홀하고 새로 만나는 사람에게 감동하죠. 근데 누구에게 감동을 해야 돼요?
가족한테.
가족에게 감동할 수 있으면 우리는 늘 감사하고 늘 용서할 수 있어요. 가족이 그렇게 감사하지 않는 것은 결국 우리가 누구를 용서 못하기 때문이라고요? 나 자신을 용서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보는 것에 감사하고 듣는 것에 감사하고 내 옆에 있는 가족에게 감사할 수 있으면 제가 얘기했죠. 어떤 고난이어도 어떤 어려움도 같이 이겨낼 수 있고 이미 우리는 오늘 하루 5시간을 같이 하면서 가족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되었어요.
되었어요. 참 무심해요. 옆에 사람에게. 예. 이렇게 무심하지 말고 좀 더 관심을 가지라는 측면에서 옆 사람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 건네세요. 네, 좋습니다. 자, 똑바로 보시고, 자, 박수를 두 번만 같이 쳐볼게요. 자, 시작. 예. 자, 오늘 여기 참여한 거는 우리가 누군가를 돕겠다고 했지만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는 나 자신부터 도와야 되거든요. 내가 나 자신을 진정으로 돕고 사랑할 수 없으면, 그러니까 내가 사랑스러워야 돼요. 내가 왜 우리 장점 쓰기 100가지 하죠. 제가 장점 쓰기 100가지를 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보고서를 받아봤더니 자기 이해 보고서였죠. 미술치료 개론에. 자기 이해 보고서에 애석하게도 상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자, 과거는 상처만 있을까요? 추억도 있을까요?
추억도 있어요.
추억도 있어요. 추억을 쓰는 보고서였으면 여러분이 보고서를 쓰는 순간이 너무 행복했을 거예요. 근데 중간 보고서 이런 말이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이 보고서를 중단하고 휴학 자퇴를 할까도 생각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보고서에 너무 진지하게 쓰셨죠. 제가 늘 한 얘기죠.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말라.
미술치료는 한 과목이 여러분을 죽이지는 않아요. 가볍게 쓰세요. 그리고 자기는 써놓고 내가 그걸 읽었을 거를 아니까 저랑 눈을 못 맞추겠대요. 나는 너의 모든 걸 알고 있다. 그러니까 나만 쳐다보면, 임장 교수님만 쳐다보면 교수님은 나의 모든 걸 알고 있다라는 그 부담감 때문에 눈을 못 맞추겠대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름하고 얼굴하고 매치 못 시키는 게 제 가장 큰 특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는 가끔 제 핸드폰 번호가 도저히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전화 거는 경우가 거의 없죠. 핸드폰 분실했을 때 빼놓고는.